예, 노예에서 자녀로 신분 권세 누려라. 나의 정체성을 알고 나에게 각인뿌리 체질되는 것만큼 나의 자아상이 되고 신분 권세에 누릴 수가 있습니다. 창세기 3장 이것이 우리 안에 알게 모르게 다 각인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나도 모르게 자꾸 노예 짓을 하는 거예요. 노예 아닌데 나도 모르게 노예 짓을 해요. 영적으로 아직 어리면 나도 모르게 종노릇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빨리 우리는 영적으로 성장하고 성숙해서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이르러야 됩니다. 그래서 그러기 위해서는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나의 정체성이 있거든요. 그 첫 번째가 갈보리산의 망대를 내 안에 각인뿌리 체질되면은 우리는 죄인이 아니고 의인으로, 이제 마귀 자녀가 아니고 하나님의 자녀로, 하나님을 아빠 아버지라 이렇게 부르고 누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아들의 영을 주었다. 감람산의 망대죠. 이것이 나의 정체성입니다. 아들의 영 성령님이 영원토록 내주 인도 역사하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성령님이 우리 안에 영원토록, 그래서 우리의 구원이 영원한 것입니다. 사도행전 1장 3절, 우리 예수님께서 40일 동안 부활하셔서 40일간 하나님의 나라의 일을 말씀하셨다. 보좌의 축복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거죠. 이 보좌의 축복은 예배 성공으로 누리고 보좌의 여정을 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모든 것이 우리는 이제는 캠프가 되겠습니다. 예배 성공으로 하나님을 사랑하면 보좌의 축복을 누리고, 이 축복을 내가 사람들에게 말하면 그것이 캠프가 되겠습니다. 내가 받은 복을 말해주는 거예요. 받은 복을 세어 보아라. 주의 크신 복을 내가 알리라. 우리가 받은 복이 너무너무 많거든요. 그런데 우리는 받은 복은 안 세어보고 없는 거 자꾸 세어봐요. 하나님 왜 이것도 없어요? 왜 저것도 없어요? 왜 이것도 안 돼요? 저것도 안 돼요? 그러니까 자꾸 나도 모르게 문제를 보게 돼요. 나도 모르게 긍정 마인드가 아니라 부정 마인드가 돼요.
예. 물이 컵에 반 컵이나 남았네 하는 사람이 있고, 물이 반 컵도 안 돼, 없다 이렇게 말하는 사람이 있고, 똑같은 물을 보고 긍정 마인드로 사는 사람이 있고 부정 마인드로 사는 사람이 있어요. 성경에 응답받은 사람은 전부 다 이 긍정 마인드로 누리는 사람이에요. 여유가 있고, 이런 사람은 다른 사람에게 스트레스를 안 주죠. 부정 마인드는 가진 사람은요, 자꾸 다른 사람에게 스트레스를 주고 다른 사람을 불안하게 하고 본인도 스트레스 받고 그래요. 모세는 민수기 13장입니까? 12장 3절에 보면은 모세는 온유함이 모든 사람보다 온유하였다. 그 온유한 사람은 스트레스를 본인도 안 받을 뿐 아니라 다른 사람에게 스트레스를 안 줍니다. 다른 사람을 불안하게 하지 않습니다. 그게 모세가 위대한 지도자가 될 수 있었던 이유고, 또 스트레스를 안 주고 스트레스를 안 받으니까 장수하잖아요. 이 스트레스가 굉장히 가장 그 독소가 되거든요. 이 스트레스 받으면요, 온갖 질병 다 옵니다. 독소가 그 사람에게 들어가기 때문에, 또 다른 사람에게 독소를 전달하는 사람이 되기 때문에 건강에는 굉장히 안 좋은 거죠. 그러므로 우리는 성령 충만이란, 이 성령님의 인도를 받는 사람은 요한복음 14장 26절에 성령 인도 받으면 27절에 평안을 누린다 그랬어요. 참 평안을 너희에게 끼쳐노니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그러니까 마음이 평안하고 마음이 온유하고 마음이 아주 여유가 있고 누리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사람은 긍정 마인드로 항상 여유 있게 누리면서 사는 거예요. 그 모세가 하나님의 불러가실 때에도 등산할 정도로 건강했다 그랬어요. 눈이 흐리지 않고 기력이 쇠하지 않았다.
우리 시니어들은 모세의 축복을 받기를 바랍니다. 우리나라에 시니어가 1000만이 넘는데요. 65세 이상이 1000만이 넘는데 어마어마한 숫자 아닙니까? 그 사람들이 이 정말 사명을 깨닫고 모세처럼 살다 가야 되는데 파고다 공원이나 이런 데 가보면은 막 또 뭐 이 노인정이나 또 가보면은 또 요양원 같은 데 가보면은 막 그냥 노다지 누워있는 사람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너무 불쌍해요. 우리는 성령 인도 받으면 누리게 됩니다. 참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니 내가 주는 평안은 세상이 주는 같지 아니하니라. 그래서 모세 같은 사람은 아주 부드러운 남자라. 온유한 사람이니까. 이 신목사도 좀 그 정도는 돼야 되는데, 예. 온유한 사람 옆에 사니까 저도 한번 온유한 사람 되겠죠? <laughs> 좀 부드러운 남자가 돼야 되는데 <laughs> 믿음으로 저도 부드러운 남자가 되었습니다. 믿음으로 고백해야 돼요. 예, 그래서 부드러운 남자로 우리가 살아야 되는데 또 부드러운 여자로 살아야 돼요. 여자들은 나이가 들면은 남성 호르몬이 막 나온다며. 그래가지고 막 고함 지르고 막 이렇게 말도 함부로 하고 막 그런다고 그러더라고. 우리 교회는 그런 사람 없지만은 아무튼 우리가 성령의 인도를 받으면 평안함을 누린다는 거, 온유함을 누린다는 거, 긍정 마인드가 된다는 거. 10명의 정탐꾼 보세요. 얼마나 부정적인 마인드입니까? 에? 우리는 다 죽었다, 큰일 났다. 막. 에? 저들은 크고 강대하고 막. 완전 부정 마인드. 여호수아 갈렙 보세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 저들은 우리의 밥이다. 올라가서 차지하자. 얼마나 긍정 마인드입니까? 이게 믿음이란 말이에요. 우리가 어떤 현장을 보든지 그리스도의 눈으로 봐야 됩니다. 그게 복음이잖아요. 율법으로 보면은 전부 다 부정적인 것만 보입니다. 안 되는 것만 보입니다. 못하는 것만 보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긍정 마인드로 보면은, 언약 딱 잡고 그리스도의 눈으로 보면은 좋은 것만 보이죠. 잘하는 것만 보이죠. 그래서 주님께서 우리에게 감람산의 망대, 감람산의 정체성을 주신 거예요.
40일 동안 부활하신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하나님의 나라의 일을 말씀하셨다. 천국을 말씀하신 거예요. 천국같이 살다가 천국 가는 것이다. 하나님의 나라, 천국 시민권을 주시고 천국 복음을 주시고 천국 열쇠를 주시고, 천국은 침노를 당하나니 침노하는 자가 빼앗느니라. 그래서 우리는 이 보좌의 축복, 예배 성공으로 천국같이 살다가 천국 가는 거예요. 이 보좌의 축복, 40일 동안 말씀하신 보좌의 축복을 우리가 예배 성공으로 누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오늘도 새벽을 깨우면서 새벽부터 우리가 예배 성공자로 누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보좌의 여정을 가는 것입니다. 예배 성공으로 하나님을 사랑하고 보좌의 여정으로 캠프 시대를 열어서 이웃을 내 몸같이 사랑하여 우리가 전도, 선교, 세계복음화의 축복 누리는 겁니다. 이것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미션입니다. 그래서 세계복음화를 위해서 내가 뭐 할 것이냐 구체적으로 잡아야 되는데, 그것이 로마서 16장의 인물들이 일곱 칭호로 붙잡은 거예요. 나는 중직자로서 세계복음화를 위해서 구체적으로 뭐 할 것이냐. 나는 세계복음화는 주의 종 바울의 나는 보호자가 되겠다. 그러니까 바울이 뵈뵈를 보고 너는 나의 보호자다. 아주 구체적으로 이렇게 미션을 전달한 거죠. 보호자. 너는 나의 동역자. 브리스길라 아굴라 부부를 보고 늘 함께 동행하면서 함께 복을 받을 사람, 함께 하늘나라 갈 사람, 함께 면류관 받을 사람, 동역자, 목이라도 내어놓았다. 그 정도로 생명 걸어버렸단 말이에요. 목이를 내놨다 이 말은 생명 걸었다 이 말이거든. 생명 건 사람이 뭘 못하겠어요. 바울이 시키면은 바울이 필요하다면 다 목을 내놓고 함께 도와서 일을 한 거죠. 그러니까 로마서 16장에 그 귀한 자리에 축복의 대열에 탁 서가 있는 거죠. 그리고 너는 나의 식주인이다. 온 교회를 돌봐주고 나를 돌봐주고 온 교회를 돌봐주는 사람.
그걸 식주인이라 그래요. 바울이 모든 것을 세밀하게 돌봐주는 거죠. 필요를 채워주는 사람, 돌봐주는 사람, 뭐가 필요한지 이 필요를 채워주는 사람이었단 말이에요. 뿐만 아니라 온 교회를 돌봐줄 정도로 복을 받은 사람. 복을 못 받은 사람이 그걸 할 수 있나요? 못하죠. 그래서 온 교회를 돌봐줄 정도로 응답받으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어느 정도 응답받아야 됩니까? 천지개벽. 천지개벽할 정도로 응답받을 사람이에요. 전무후무, 전무후무한 응답을 받을 사람이에요. 할렐루야. 그러니까 우리는요, 지금 축복받은 사람 그게 다가 아니라는 거죠. 최고의 축복받은 사람이 뭐 록펠러다 뭐 그렇게 말을 하는데 록펠러가 전부가 아닙니다. 록펠러보다 더 많이 받을 수도 있는 거예요. 그릇 되는 것만큼, 믿음 되는 것만큼. 왜냐? 하나님은 무한하신 하나님이잖아요. 전지전능, 무소부재, 무소불능. 그렇기 때문에 얼마든지 우리는 천국을 침노하는 자가 빼앗는 거예요. 우리 인생이요, 짧아요. 그렇게 뭐 한가롭게 세상에서 허랑방탕할 시간이 없어요. 짧은 인생이잖아요. 금방 지나갑니다. 보세요. 올해도 2024년 올해도 벌써 지금 9월 달 이제 뭐 하반기 접어들고 좀 있으면 이제 10월 달, 11월, 12월 그렇게 빨라요. 화살같이 지나간다 하더만은, 예? 그냥 지나갑니다. 예? 우리는요, 이 한 번뿐인 인생이잖아요. 육신의 때. 이 육신은 하나님이 나에게 준 단 한 번의 기회란 말이에요. 단 한 번의 기회. 뭐든지 한때더라고. 어제 덕평에 가가지고 은혜 받고 휴식 시간에 이제 이렇게 산에 산책하면서 이렇게 다녀보니까 뭐 벌써 이 밤이 막 떨어져 있더라고. 그래서 뭐 어떤 아줌마들은 막 봉지 들고 막 밤 주스느라고 막 다녀 샀더라고. 나도 옛날 같으면 밤 줍기 바빴는데 이상하게 밤을 쳐다봐도 그냥 주고 싶은 마음이 안 들대.
아, 밤 줍는 것도 한때구나. 전에는 새벽기도 마치면 가방 메고 가서 한 가방 주워오고 그랬거든요. 근데 요즘은 그 밤 주스고 싶은 생각이 전혀 안 나. 왜 그럴까요? 늙었나? 밤 봐도 그냥 밤이 있네. 벌써 밤이 떨어졌네? 그 정도지. 옛날 같으면 막 주워가지고 막 호주머니 불룩 해가지고 이러는데 이상하더라고. 아, 뭐든지 한때구나. 밤 줍는 것도 한때, 도토리 줍는 것도 한때. 이리 됐구나 내가. 우리가요 뭐든지 한때예요. 제가 한때는 막 산에 늘 노상 다녔거든. 산에 막. 그래서 내가 어디 가방 메고 가면 어디 가냐고 맨날 물어봤어. 산에. 맨날 산에. 산에 가서 기도하고, 산에 가서 책도 보고, 산에 가서 묵상하고, 산에 가서 운동도 하고, 산에 가서 늘 산에 그냥 다녔거든. 눈만 뜨면 산에 갔거든. 근데 요즘 산에 안 가요, 이제. 뭐 가끔 갈 때도 있지만. 예. 그 산에 가는 것도 한때. 밤 줍는 것도 한때. 아, 내가 이렇게 훈련받는 것도 한때구나. 부지런히 훈련받아서 하나님께 쓰임받아야지. 한때구나. 뭐든지 한때요. 여러분, 새벽 기도하는 것도 한때요. 한때, 한때. 새벽 기도하는 것도 한때라니까. 몸이 건강하니까 새벽 기도하지. 몸이 아프면 뭐 새벽 기도 할 수 있나요? 못 하잖아요. 우리 박나수 권사님 참 한때 우리 교회 참 귀하게 쓰임 받았고, 지금도 뭐 그래도 건강하게 교회로 오시지만 그래도 많이 지금 연로하시니까 딸네 집에 이제 계시면서 이렇게 계시잖아요. 권사님 마음은 뭐 늘 교회 와서 새벽마다 물 떠놓고 <laughs> 이거 하고 싶겠지만은 그것도 이제 못 하시잖아요. 한때란 말이에요. 한때. 이 물 떠놓는 것도 한때다. 우리 전도사님이 지금 물 떠놓는데 감사합니다. 제가 물 먹을 때마다 기도합니다. 축복 기도합니다. 물 먹을 때마다. <laughs> 뭐든지 한때라. 한 번뿐인 인생, 속히 지나가는 인생, 다시 올 수 없는 인생을 너무 소중한 존재잖아요.
갈보리산의 언약으로 우리가 다 이루었다. 이 놀라운 축복이 우리에게 임해가지고 우리는 새로운 피조물로 새로운 시작을 하는 거잖아요. 감람산의 언약이 우리에게 임해가지고 감람산의 망대가 딱 세워져가지고 이제는 나는 누구냐? 천국 시민권자. 나는 누구냐? 천국 열쇠를 가진 자. 나는 누구냐? 천국 같이 살다가 천국 가는 사람. 확실한 이 감람산의 망대를 가지고 우리가 확실한 언약을 잡고 이제는 미션을 가져야 되는 거예요. 이 미션에 따라서 응답이 온다는 거예요. 다윗이 기름 부음을 받고 왕이 될 것이라는 미션을 전달해 줬어요. 기름 부어주면서. 그러면서 너는 언약궤를 찾아야 된다. 너는 성전을 건축해야 된다. 이런 미션을 전달해 줬을 때에 다윗이 그걸 미션으로 딱 잡은 거예요. 그래, 나는 왕이 되고 언약궤를 찾아오고 성전을 건축해야 되는구나. 전 세계 여호와 하나님을 증거해야 되는구나. 이 미션 잡은 대로 다윗이 응답받잖아요. 이날 이후로 저 시골의 목동이 변하여 왕이 되는 거예요. 미션 잡은 대로 되는 거예요. 여러분이 식주인 가요가 되겠다. 그러면 하나님이 그 잡은 대로 응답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중직자들이 기도하면서 하나님이 나에게 준 미션을 찾아내야 되는 거예요. 우리 중직자들이 로마서 16장에 그 미션을 나의 것으로 찾아내야 되는 거예요. 나는 보호자가 되겠다. 나는 동역자가 되겠다. 나는 주의 종의 마음을 시원케 하는 자가 되겠다. 나는 인정받는 자가 되겠다. 나는 수고하는 자가 되겠다. 마리아처럼 수고하는 자가 되겠다. 뭐 여러 가지 직분이 있잖아요. 요 미션을 딱 잡아야 돼요. 여호수아 갈렙이 미션이 다르잖아요. 여호수아의 미션은 지도자로서 가나안 땅까지 가는 거예요. 그러나 갈렙의 미션은 또 다르잖아요. 지도자 여호수아가 자기 친구지만은 친구를 보좌하는 그런 미션이단 말이에요. 친구지만은 주의 종으로 숨은 일꾼으로 위기 때마다 딱 나타나서 그 미션을 감당하잖아요. 85세의 시니어의 모델이죠. 85세에 이 산지를 내게 주소서. 우리 시니어 Remnant maker로서 이런 언약을 잡아야 돼요. 그러니까 나이 많아서 작품을 만드는 작가들도 많아요.
파우스트인가 그 세계적인 작품은 그 사람이 83세인가 85세인가에 완성했대요. 나이 많아도 그런 위대한 작품을 만들어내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요, 언약을 잡으면은요, 젊어져요. 우리 교단에도 뭐 우리 김동건 목사님 83세인가 뭐 그렇잖아요. 그렇죠. 목회 좀 하고 계시잖아요. 은퇴도 안 하시고. 상임위원으로서 예배 집회 때마다 늘 앞자리에 앉아서 훈련받고 계시잖아요. 뭐 정은주 목사님, 강태웅 목사님 이번에 우리 교단의 부총회장님이 되셨는데 다 80이 넘었잖아요. 80입니까? 몇 살인 거 그러면? 예? 거의 그 정도 됐을걸요? 예. 그래도 뭐 참 세계복음화의 대열에 앞장서 계시잖아요. 얼마나 멋있습니까? 그러니까 우리 교단의 이런 어르신들을 보면서 참 감사하다. 이제 목사님 보면 다 나이 들었더라고요. 근데 나는 이제 착각하지. 나는 아직 나이 안 든 줄 알아. 아, 좀 나이 많이 들었다. 나도 모르 속으로 그러죠. 근데 이번에 총회 때 어떤 목사님이 내보고 그러더라고. 아유, 목사님은 주름도 없네 하면서 그러더라고, 내보고. 그걸 보면 주름이 있는데 나도. 그래서 나이가 들어가는구나 그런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나 미션을 가진 자는 나이와 상관없이 아름답게 쓰임받다가 가는 줄로 믿습니다. 갈렙 보세요. 85세인데도 얼마나 건강관리를 잘했으면 그래요. 광야에서 40년 동안 뭐 먹었나요? 산의 지미 먹었나요? <laughs> 아니잖아요. 만나 먹었어요. 우리도 먹는 거 잘 이렇게 몸에 좋은 거 먹고 너무 많이 먹어서 지금 뭐 병이 생긴다 그러잖아요. 저 북한의 김정은이 너무 많이 먹어가지고 지금 뭐 중리산이 뭐 그렇었대요. 너무 많이 먹어서 생긴 병이에요, 다. 자, 우리는 그래서 오늘 갈라디아 6장을 6절 7절 읽어보겠습니다. 6절 7절 시작. 너희가 아들이므로 하나님이 그 아들의 영을 우리 마음 가운데 보내사 아빠 아버지라 부르게 하셨느니라. 그러므로 내가 이후로는 종이 아니요 아들이니 아들이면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유업을 받을 자니라. 아멘. 할렐루야. 아빠 아버지라 부르게 하셨느니라.
자, 하나님은 우리 아빠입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이 나의 아빠다. 재벌 부여를 가진 그 하나님이 나의 아빠다. 나의 아빠는 재벌 총수이시고 우리는 재벌 가문의 입양이 된 거예요. 여러분이 성령 인도받아서 천국같이 살다가 천국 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천국